말해 뭐해, 말해 뭐해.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로청년입니다. 여기 수많은 낚싯배들 보이시죠? 대부분이 다 갈치낚시예요. 갈치낚시. 갈치가 핫하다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드디어 오늘 선상 갈치낚시를 나갑니다! 2시간 반에서 3시간 정도를 배를 타고 나가볼 계획입니다. 멀미 때문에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코미테도 하나 샀거든요. 코미테 하나 붙이고 낚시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를 타기 전에 몇 가지 절차가 있는데 승선 명단도 작성을 하고 전용 장비가 없기 때문에 대여를 해서 여러 가지 준비하고 승선한 이후에 다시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해 뭐해.
낚시는커녕 배멀미 때문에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있습니다. 수억 좀 다스린 다음에 낚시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홀로청년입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2시가 넘었습니다. 원래는 한참 올라올 때 찍었어야 하는데 배멀미 때문에 낚시를 많이 못했습니다. 지금 조금 파도가 잦아들어서 속이 괜찮아져서 지금 낚시하고 있는데 2시간 정도 낚시할 시간이 남았다고 하는데요. 남아있는 2시간 동안이라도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입질이 왔다 싶으면은 돌려가지고 릴을 이렇게 감아줍니다. 저는 초보니까 너무 빨리 감지 않고 천천히 감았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풀치가 이렇게 올라오죠. 바늘은 여기다가 이렇게 순서대로 줄이에 꼬이지 않도록 잘 꽂아줘야 합니다. 바늘이 7개나 되기 때문에 엉키기가 쉽거든요. 뽕돌이 완전히 밧줄에 800호짜리네. 엉키지 않게 순서대로 잘 내려줍니다.
아니, 아니에요.
잘 나오니까 갈치도 알아보는데.
아니야.
따먹으면 야, 고추나 따먹는 거.
아, 잘렸네.
야, 균형대라.
호랑이 잘렸어. 에헤이.
근데 뭘 그러.
<laughs>
그만 가까이 옆에 건져지.
아, 그때만 생각하면 머리가 어지럽고 속이 울렁울렁거립니다. 파도가 그렇게 치지 않고 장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배멀미가 심하더라고요. 화이팅. 국내산 갈치 조림입니다. <laughs> 제 옆집도 뭘 하겠네. 일단 재료 준비를 간단하게 다 맞춰놨습니다. 육수도 미리 좀 끓여놨고요. 양념이 딱 배어든 무가 또 중요하잖아요. 양념장은 인터넷 레시피를 보니까 글쎄요, 뭐 여러가지 많아가지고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 한 2스푼, 3스푼. 하나, 둘, 셋, 다섯. 고춧가루 한 다섯, 다섯. 설탕. 간마늘도 저는 좋아하니까 2큰술, 3큰술. 생강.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후추를 안 넣네, 후추. 오, 냄새가 나. 글쎄 모르겠네. 양념을 한 30분 정도 숙성을 시켜 놓으면 고춧가루 특유의 풋내가 없어진다고 하는데, 보시면은 갈치는 비늘을 칼로 싹 벗겨줬어요. 뭐 그냥 먹어도 되겠지만 저는 약간 좀 깔끔하고 칼칼한 맛을 원해서 일단 좀 빼줬고요. 양념장을 먼저 국에다 먼저 한 숟가락 먼저 풀어줘 볼게요. 갈치를 넣어 주겠습니다. 아, 갈치조림 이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진짜 무슨 맛이 날지 진짜 궁금합니다. 그리고 대파, 파를 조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양고추도. 여러분, 드디어 갈치조림 완성됐습니다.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여러분들 이건 진짜 보셔야 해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아, 진짜 이게 여러분들 바로 국내산 갈치조림이네요. 이 농도 짙은 국물 여러분들 보이시죠? 진짜 건강식이네. 아, 소주 부른다, 소주 불러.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고기 잡아가지고 지금까지 여러 번 먹었는데 요 갈치조림이 역대급이지 않을까. 일단 먼저 국물 먼저 진짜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이 진짜 진해요. 아, <laughs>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네. 아니 이거 누가 한번 진짜 해가지고 같이 먹었어야 했다 이거. 와, 배멀미하고 고생한 게 눈 녹듯 사라질 정도네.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이씨. 뭔가 갑자기 울컥하네. 감격스러운 맛입니다, 여러분들. 와. 여러분 살 발라가지고 이거 국물 좀 뿌린 다음에 비벼서. 무, 여러분들 무도 진짜 큼직하게 썰었어요. 이 집 맛집이네.
와, 잘 먹었고요. 여러분들 갈치조림 아주 만족스럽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박수가 절로 나온 맛입니다. 너무나 잘 먹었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홀로청년이었습니다.